안녕하세요. 저 오늘은 어디 해볼까요? 뚜러뽕놀이를 해보겠습니다. 유주는 아직도 푹 빠져있네요. 유튜브에 푹 빠져있네요.
이거 해피해피해피인데 지금 스키비토일렛에서 죽이고 있어요.
아, 그런 거 그만 알려주세요. 친구들 겁먹어요. 아, 핸드폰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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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행이에요. 아. 봐봐요. 이렇게 왜 안 되는 거죠? 오늘은 3분 영상 찍겠습니다.
오늘도 이우주가 없고요.
오늘도 이우주가 없고요.
이건 아파서 지금 여기 있는 걸로 하죠.
지금 아파서 그런데요. 이우주가 아픈데 핸드폰만 보고 있어. 전혀 아파 보이는 형상이 없는데 유튜브는 안 찍겠다고 해요. 뚜덩뽕. 아. 3분이 거의 다 돼가네요. 거의 끝나요. 네. 저희 유튜브는 이제 계속 계속 이어질 거고요. 안녕히 계세요.